모임에 나가면 꼭 이런 사람, 이런 순간이 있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사람들, 혹은 처음 보는 사람들이 모인 자리. 누군가는 말재주가 좋아서 분위기를 이끌고 누군가는 말 한마디 실수로 어색한 침묵을 만들어냅니다. 어느 날 지인의 소개로 나간 작은 저녁 모임이 있었습니다. 서로 어색한 분위기였지만 모두들 조심스럽게 웃으며 인사를 나눴죠. 그런데 한 사람이 분위기를 확 깨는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요새 많이 안 좋다고 하던데 괜찮아요? 얼굴이 영 말이 아니네. 이 사람 저 사람들이 말이 많더라고요. 나 참 속상해서 내가 너무 걱정돼서 하는 말이에요.
갑자기 공기가 싸해졌고 사람들의 표정이 굳기 시작했죠. 그분은 계속해서 눈치 없이 다른 사람들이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그러면서 누가 한 말에 신경 쓰지 말라는 둥, 자기는 걱정돼서 그런다는 둥, 계속해서 남의 허물을 들추려 하고 이어서는 급기야 자기 자랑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누구도 끼어들지 못한 채 결국 그분은 조용히 외톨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날 이후 그분은 다시는 그 모임에 초대받지 못했다고 해요. 반면 그 자리에 처음 온 또 다른 한 분은 다정하게 말을 건네고 다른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며 적절한 타이밍에 따뜻한 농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그분은 이후로도 꾸준히 모임에 초대받았고 사람들은 그분을 참 편안하고 기품 있는 사람이라고 기억했습니다. 도대체 그 차이는 뭘까요? 왜 누구는 대접받고 누구는 외면당할까요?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신을 편하게 해주는 사람을 기억하고 그 사람과 더 오래 함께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누구를 만나도 대접받는 사람들의 말하는 법 5가지, 그 비밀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첫 번째, 그럴 수 있겠네요. 라는 공감의 한마디. 어느 날 지인과 저녁 식사를 하다가 그분이 아주 조심스럽게 이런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사실 예전에 가족한테 큰 상처를 받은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명절 때마다 괜히 마음이 복잡해지더라고요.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 반응은 대부분 이렇습니다. 그래도 가족인데 이해하고 살아야지. 그걸 아직도 마음에 두고 있었어? 그 말이 꼭 틀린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반응은 상대방에게 벽을 하나 더 세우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때 가장 마음을 울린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더니 짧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마음이 많이 안 좋았겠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것 같지만 사실은 엄청난 위로였어요. 왜냐하면 이 말 안엔 당신 마음 이해해요. 내 생각이 어떻든 당신의 감정을 먼저 받아들일게요. 라는 진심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공감이란 반드시 상대의 의견에 동의하는 걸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그 감정이 이해돼요. 당신은 그럴 수 있어요. 내가 그 상황이어도 그럴 수 있었겠어요. 이런 태도입니다. 심리학에서도 공감은 사람 사이의 신뢰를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기술로 꼽힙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정답을 말해주는 사람보다 내 얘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을 찾게 됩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이 짧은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공감과 따뜻함이 되는지 그걸 아는 사람이 결국 대접받는 사람이 됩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가볍게 넘기지 않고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그래서 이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을 편안한 사람으로 언제든 대화하고 싶은 사람으로 기억되게 만드는 겁니다. 두 번째, 제가 도와드릴게요 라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배려. 비 오는 날이었어요. 지하철역 계단을 힘겹게 오르던 할머니 한 분이 작은 수레를 끌고 계셨죠. 많은 사람들이 지나쳤습니다. 눈은 마주쳤지만 그냥 스쳐 지나갔어요. 그때 서둘러 출근 중이던 어떤 직장인이 우산을 접고 그분께 다가갔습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할머니는 말없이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그 젊은이는 수레를 들어 올려 계단 위까지 함께 올랐습니다. 그 장면, 멀리서 지켜보던 사람들도 괜히 마음이 따뜻해졌다고 했죠. 그 한마디가 가진 힘은 단지 친절한 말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는 배려였기 때문입니다. 말로는 누구나 좋은 얘기 할 수 있어요. 힘든 거 있으면 도와줄게요. 필요하면 말만 해요. 하지만 정말 필요한 순간에 정말로 손을 내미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중장년이 되면 경험이 쌓이면서 사람을 분별하게 됩니다. 말로만 그러는 사람, 정말 도와주는 사람, 그 차이는 금방 드러나죠. 그래서 제가 도와드릴게요 라는 말은 그 자체보다 움직이는 마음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이 말 한마디는 내가 먼저 손 내밀 줄 아는 사람이라는 증거고, 관계 안에서 이기적인 계산보다 함께 가는 걸 택하겠다는 태도입니다. 이런 사람은 어떤 모임에서도 회사든 가족이든 어디서든 자연스럽게 중심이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행동을 능동적 공감이라 불러요. 공감은 말뿐 아니라 행동으로 연결될 때 사람의 신뢰가 쌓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도움이 되는 사람에게 호의를 가집니다. 도움받은 당사자뿐 아니라 그걸 지켜본 사람들에게도 아, 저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구나, 이런 인상을 남기게 되죠. 말로만 멋진 사람보다 작은 행동 하나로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 그런 사람이 결국 어딜 가든 대접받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 그건 제가 실수했어요 라는 책임지는 사람의 품격. 며칠 전 지인 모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식사 중에 예약 시간 착오로 자리가 겹쳐 잠시 기다리는 상황이 생겼어요. 약간 어수선한 분위기였죠. 그때 자리를 맡은 한 분이 자리에서 일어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제가 확인을 제대로 못했어요. 불편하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그 말 한마디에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누구 하나 탓하지 않았고 다들 괜찮아요. 별일도 아닌데요. 하며 웃었죠. 그런데 만약 그 자리에 아니, 식당 측이 이상하네. 왜 내가 다 해야 해? 이런 말이 먼저 나왔다면 어땠을까요? 작은 상황이지만 책임지는 사람은 결국 분위기까지도 다르게 만듭니다. 우리는 살면서 사소한 일에도 책임을 피하는 사람들을 종종 봅니다. 내 잘못은 아니야. 걔가 하기로 했잖아. 말은 그럴듯한데 왠지 찜찜하죠. 반면 문제가 생겼을 때 조용히 제가 그 부분을 놓쳤네요. 제가 더 신경 썼어야 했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에게는 괜히 더 잘해주고 싶어집니다. 그 사람은 자신을 돌아볼 줄 알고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책임지는 자세는 자기 자신에 대한 존중이기도 해요. 나는 부족하지만 실수를 인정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런 마음가짐이 오히려 상대에게 믿음을 줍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태도를 성숙한 자아의 특징으로 봅니다. 실수는 누구나 합니다. 문제는 그걸 어떻게 다루느냐죠. 자존심을 지키려다 관계까지 망치는 사람도 있고 겸손하게 사과 한마디로 오히려 더 신뢰를 얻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그건 제 실수예요. 이 말은 단순한 사과가 아니라 당신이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선언이기도 합니다. 어떤 모임, 어떤 자리에서도 이 한마디를 할 줄 아는 사람은 결국 사람들의 마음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대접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 정말 감사합니다라는 진심은 느껴지는 법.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도움을 주었는데 상대가 아, 네 하고 툭 던지듯 말하면 뭔가 허탈하죠. 내가 뭘 잘못했나? 싶은 마음까지 들고요. 그런데 똑같은 상황이라도 상대가 눈을 마주치며 웃으며 손까지 살짝 모아 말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큰 도움 됐어요. 이 말 한마디에 기분이 얼마나 좋아지던가요? 사람들은 생각보다 쉽게 상처받고 또 생각보다 작은 말 한마디에 큰 위로를 받습니다. 특히나 고마움이 담긴 말은 오래갑니다. 우리는 바쁘게 살다 보면 감사를 표현할 타이밍을 놓치곤 하죠. 말 안 해도 알겠지. 하지만 진심은 입 밖으로 꺼낼 때 가장 진심처럼 들립니다. 예전에 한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사회생활 30년, 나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다 내게 고맙다고 말했던 사람들이다. 이 말이 참 오래 남더라고요. 생각해보면 그렇죠. 말 한마디에도 사람 됨됨이가 느껴지잖아요. 그 중에서도 감사합니다라는 말은 상대를 존중하고 인정하는 태도가 배어있는 표현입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감사 표현의 사회적 가치라고 해요. 감사를 자주 표현하는 사람일수록 사회적 신뢰도와 호감도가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 별 말씀을요. 덕분에 편했어요. 신경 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말들은 상대의 수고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 말 한마디로 아, 이 사람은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구나 하는 인상을 남깁니다. 감사는 사람 사이에 가장 따뜻한 다리입니다. 그 다리를 자주 놓는 사람, 감사합니다를 아끼지 않는 사람은 결국 어디서든 환영받고 대접받는 사람이 됩니다. 다섯 번째, 당신 덕분이에요. 나는 겸손을 말로 전하는 사람. 어느 회식 자리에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부서 실적이 잘 나왔다는 얘기에 팀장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제가요? 아니에요. 다 팀원들 덕분이죠. 특히 열혈 씨 없었으면 이 결과 못 나왔습니다. 그 순간 분위기가 싹 바뀌는 걸 느꼈습니다. 다들 흐뭇하게 웃었고 그 팀장에 대한 존중과 신뢰가 훨씬 깊어진 듯했죠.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내가 했던 일, 내가 이뤄낸 성과에 대해 내 덕이라고 말하고 싶은 유혹을 자주 받습니다. 그런데 그런 순간 딱 한 발짝 뒤로 물러나 덕분이에요라고 말하는 사람은 단번에 품격이 느껴집니다. 이건 단순한 겸손이 아닙니다. 함께한 사람들을 기억하고 존중하는 태도예요. 이 말을 잘 쓰는 사람일수록 사람을 챙길 줄 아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같은 말을 해도 제가 다 했죠 보단 같이 해줘서 정말 든든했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에게 사람들은 기꺼이 마음을 열고 따르고 싶어지죠. 고대 로마 철학자 세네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겸손은 그 어떤 미덕보다도 사람을 돋보이게 만든다. 맞는 말입니다. 겸손은 자기를 낮추는 게 아니라 함께한 사람들을 높이는 말의 기술입니다. 특히 사회에서는 공을 나눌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가장 신뢰받는 리더로 성장합니다. 회사든 모임이든 다 같이 잘해냈다고 말할 줄 아는 사람, 당신이 있어서 가능했어요라고 말하는 사람은 어디서든 존중받고 대접받습니다. 여기까지 누구를 만나도 대접받는 사람, 결국 말이 다릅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나는 공감의 시작. 제가 먼저 해볼게요. 나는 책임지는 태도. 제가 부족했어요. 나는 솔직한 인정. 정말 감사합니다. 나는 진심의 표현. 당신 덕분이에요. 나는 공을 나누는 겸손. 이 다섯 마디는 짧지만 당신을 신뢰받는 사람으로 기억되게 만드는 문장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말이 떠오릅니다. 사람은 자기가 어떤 말을 쓰는지에 따라 어떤 사람인지 결정된다. 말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결국 당신의 인생을 말해줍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이 다섯 마디 중 한 가지라도 따뜻하게 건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하루는 분명히 어제보다 더 빛날 거예요. 세상이 각박해질수록 이렇게 따뜻한 한마디가 귀해지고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은 더욱 빛이 납니다. 혹시 오늘 누군가와 마음이 멀어졌다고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표현 중 단 하나라도 꺼내 써보세요. 먼저 손 내미는 사람이 결국 진짜 어른이고 진짜 멋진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 만나는 사람마다 대접받는 사람이 되기를, 무언가를 얻기보다 마음을 먼저 나누는 사람이 되기를 힐링토커는 언제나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